안녕하세요. 순살국어 문혜준입니다. 오늘은 어제 영상에 이어서 실제로 기출문제를 풀고 분석하는 순서를 시험지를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시간을 재고 푸셔야 되는데 이 시간을 재는 기준은 제가 생각할 때는 십 분 내외 정도입니다. 한 십오 분 정도까지는 초과돼도 됩니다. 처음 푸실 때는 시간이 약간 초과되는 거 일, 이 분 정도에서 오 분 정도까지 초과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천십칠 학년도부터 수능 지문의 길이가 오백 자 정도 길어졌어요. 한 지문당 길이가. 그래서 이 오 개년의 문제를 푸실 때에는 한 지문당 약 십 분 내외 정도로 잡으시고 이 이전의 문제를 푸실 때에는 팔 분 내외로 잡으시는 걸 권장하는데 이 이전의 수능들도 그냥 마음 편하게 십 분 내외로 푸신다고 일원화시켜서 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먼저 이렇게 읽고 밑줄 쳐가면서 뭐 동그라미도 쳐가면서 쭉쭉 풀어요. 뒤에 문제가 있는데 문제도 쭉 푸시고 이거는 어떤 기출 문제집을 사셔도 문, 지문이랑 문제는 똑같이 수록이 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분석하는 방법에 대한 틀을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분석을 한 삼 단계에서 사 단계로 여러분들이 하시기를 권장을 해요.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쓰다가 말하는데 첫 번째 단계에서는 문장 단위의 분석을 하는 겁니다. 문장 단위의 분석을 하세요. 이 문장 단위의 분석이 뭐냐면 첫 번째 이 문단을 보시면 제가 문장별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문장 앞에 라벨을 붙여놨죠. 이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마다 해야 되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생각들을 내가 써보는 겁니다. 이 문장을 처음 봤을 때 라고 가정을 하고 보험은 뭐 하면서 보험에 대한 정의가 첫 번째에 나와요. 그 다음은 뭐 보험, 보험 상품을 구입한 사람은 우연한 사고로 인한 경제적 손실을 대비할 수 있다. 세 번째는 뭐 우연적 조건에 따라 결정되는데 이처럼 보험은 실행 여부에 따라 재화나 서비스가 달라지는 조건부 상품이다 하면서 나오죠. 그러면 우연적 조건에 의해서 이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사고가 발생하면 보험금 지급을 받는다는 게 마지막 문장이죠. 이런 식으로 매 문장마다 정보를 약간 정리해 본다거나 내가 이 문장을 봤을 때 하는 생각들을 정말 의식의 흐름으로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써본 다음에 이 문단 안에 있는 정보들을 비교해 보는 거예요. 이 정보를 내가 기억해야 될지 아니면 이 정보를 내가 밑줄만 치고 넘어가야 될지 아니면 기억하지도 않고 밑줄 치, 칠 가치도 없는 그런 문장인지 이렇게 정보의 중요도 있죠. 정보의 중요도도 나눠보고 그리고 그 정보를 볼 때 해야 되는 왜 또는 어떻게 또는 그래서 어떻게 되는데 어떤 차이점이 발생하지? 라는 질문들도 이제 하는 거예요. 즉 문장을 처음 볼 때 해야 되는 생각을 세 개로 나눠서 하고 문장을 다 보고 나서 중요도를 매기는 정보를 세 가지로 나눠서 삼 플러스 삼으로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는 주요 정보를 선별하는 거예요. 지금 이 문단을 보면 문장이 세 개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 문단에는 최소 다섯 개 이상의 문장이 있거든요. 근데 다섯 개의 문장을 우리가 다 기억할 수 없잖아요. 문단이 보통 다섯 개는 넘으니까 다섯 문장이라고 평균적으로 잡으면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정도의 문장이 나옵니다. 한 지문에 있는 서른 개의 정보를 다 기억할 수도 없을 뿐더러 실제로 서른 개의 정보가 있지도 않아요. 반복되는 정보가 있고 말만 살짝 바꿔서 변주되는 문장들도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내가 진짜 외웠을 때 가장 많은 정보를 압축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흐름상 그 정보가 너무 중요하다거나 아니면 너무 특이한 반례 정보 같은 게 들어가 있다거나 하는 문장들이 있겠죠. 그 문장들을 내가 일, 이, 삼 번 중에서 고른 다음에 밑에 그 문장을 왜 골랐는지 이유까지 써보는 거예요. 여기서 앞에서 했던 거는 문장마다 해야 되는 생각을 미시적으로 하는 거면 여기서는 그 미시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두 번째 단계에서는 주요 정보를 선별하는 거예요. 이 삼 단계 선별 과정을 통해서. 그러면 여기서 선별이 되잖아요. 그 선별된 정보로 구조도 있죠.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거. 구조도를 그려보는 거예요. 이 삼 단계로 지문 분석을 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매 문단마다 이렇게 쭉쭉쭉쭉 하시길 권장해요. 쭉쭉쭉 하시고 문장 보면 되게 많은 문장도 있어요. 일곱 문장짜리도 있고 이 문단, 오 문단 같은 경우는 열한 문장이 있어요. 그래서 열한 문장이 있으면은 중요한 정보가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까지 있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뭐 이 지문은 육 문단까지 있는데 육 문단까지 쭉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그렸었던 거 일 문단부터 육 문단까지 그렸었던 거 보지 말고 기억나는 정보로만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안에 전체 정보를 한번 구조화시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일 문단부터 육 문단까지 한 다음에 앞에 거 안 보고 하라고 하면 못할 것 같죠. 근데 막상 분석하다가 이거 일 분 안에 이 분 안에 생각나는 정보를 해보라 하면 다 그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삼 단계 과정을 거친 다음에 지문 전체 구조도를 한번 그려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랑 선택지 분석까지 하시면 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은 한 지문을 분석하는데 요렇게 긴 지문 기준으로 한 시간 이상 걸려야 정상이에요. 왜냐면 매 문장마다 일어나는 사고 과정을 다 손으로 써보고 그 사고 과정에 대한 이유까지 써본 다음에 그 이유를 바탕으로 정보를 선별하고 그 선별한 정보를 바탕으로 구조도를 그리고 그 구조도를 바탕으로 문제가 풀리는 과정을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은 저희 카페에 그 제가 피드백 해주는 게시판이 있어요. 그, 시-, 그 게시판에 이미 지금 한 이 주에서 길게는 한 달까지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실력이 느는 게 체감이 됩니다. 점수가 실제로 풀, 문제 풀, 같은 문제를 풀어도 느낌이 전혀 다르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힘드셔도 마달이나 마더텅이나 아니면 매산비 같은 책들에 있는 지문들 있잖아요. 지문들마다 문장마다 해야 되는 생각을 다 써보고 문단을 요약해보고 그런 연습을 꼭 해보, 해보셨으면 합니다.
문제 분석 스타일도 똑같아요. 문제도 그냥 문제를 보고 해야 되는 생각, 선택지마다 보고 해야 되는 생각, 그리고 보기를 보고 해야 되는 생각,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하는 거예요. 지문 분석도 삼 스텝이고 문제 분석도 어떻게 보면 삼 스텝이죠. 이렇게 육 스텝을 거쳐서 분석을 하고 나면 그 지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분석을 마친 게 될 거예요. 그 분석을 한 삼 회독 정도만 해도 회독할 때마다 보이는 게 다 달라요. 내가 보던 지문이 정말 다른 구조나 체계 같은 게 정말 많았는데 내가 처음 그냥 대충대충 읽을 때는 놓친 거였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네, 요런, 요런 식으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분석을 하시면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거는 문장별로 해야 되는 생각, 이거는 무조건 가장 더 정교한 사람, 정교한 학생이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말이 좀 꼬이는데 요약 능력, 요약 능력이 정말 탄탄해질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정보의 중요도를 따지는 능력, 이 능력 세 개는 확실하게 생길 거예요. 거기에 아까 제가 말씀드리는 문제 분석까지 제대로 하신다면 문제도 거의 안 틀리는 학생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비문학이든 문학이든 다 맞추면 일 등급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한 지문의 시간을 좀 많이 들여서 분석을 꼼꼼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지문 안에 있는 설계나 함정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다 캐치하실 수도 없고 제가 그렇게 많은 걸 기대하지도 않아요. 단지 이렇게 한 번만 딱 해보셨으면 합니다. 해보시고 네이버 카페 순살국어 카페에 들어오셔서 구독자 피드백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하루에서 이틀 안에 무조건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같이 우리 공부합시다. 오늘 영상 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